안녕하세요. 행복한바오밥입니다. 키덜트&하비 엑스포 2015 입장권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지 말고, 보지 말고. 자, 보지 말고, 보지 말고.
김상록 씨 축하드립니다.
자, 정진수 씨 축하드려요. 앞쪽에.
이민수 씨 축하드립니다.
자, 후다, 후다, 후다. 에.
양도리 씨 축하드립니다.
김민재 씨 축하드려요.
김민영님 축하드립니다.
정현수 씨 축하드립니다.
왜 이렇게 팔 두 개 못 들어가?
김윤곤 씨 축하드립니다.
<laughs>
곽호평 씨 축하드립니다.
송정화 씨 축하드립니다.
박민성님 축하드립니다.
박진여님 축하드립니다.
박혜원님 축하드립니다.
서혜선님 축하드립니다.
신해철님 축하드립니다.
한번 제대로 섰고, 아, 팔이 짧아. 윤동진님 축하드려요. 지금 몇 명이에요, 총?
최원정님 축하드립니다.
15명.
성민호 씨 축하드립니다.
황진영님 축하드립니다.
장진수님 축하드립니다.
이렇게
20명, 20명.
김형근님 축하드립니다.
서동신님 축하드립니다.
김기철님 축하드립니다.
자, 한번 써. 계속, 계속. 자, 이제 몇 마지막이에요?
권민성님 축하드립니다.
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마지막이에요? 아니, 마지막 아니에요. 마지막 아니에요.
네, 20.
아직 더 가도 돼요.
정재영님 축하드립니다.
자, 송순섭님 축하드려요.
자, 네 분 남았어요.
유신영님 축하드립니다.
요 위에 하나씩 깔아요.
안 들어갈 거예요.
정용우님 축하드립니다.
유승수님 축하드립니다.
백영민님 축하드립니다.
자, 끝났죠?
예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